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이다.
하나 시혼이 이스라엘이 자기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백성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서 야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치므로 이스라엘이 칼날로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그 땅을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 점령하여 암몬 자손에게까지 미치니 암몬 자손의 경계는 견고하더라. 이스라엘이 이같이 그 모든 성읍을 빼앗고 그 아모리인의 모든 성읍 헤스본과 그 모든 촌락에 거주하였으니 헤스본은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도성이라. 시혼이 그전 모압 왕을 치고 그의 모든 땅을 아르논까지 그의 손에서 빼앗았더라. 그러므로 시인이 읊어 이르되
너희는 헤스본으로 올지어다. 시혼의 성을 세워 견고히 할지어다. 헤스본에서 불이 나오며 시혼의 성에서 화염이 나와서 모압의 아르를 삼키며 아르논 높은 곳의 주인을 멸하였도다. 모압아, 네가 화를 당하였도다. 그모스의 백성아, 네가 멸망하였도다. 그가 그의 아들들을 도망하게 하였고 그의 딸들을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포로가 되게 하였도다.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헤스본을 디본까지 멸하였고 메드바에 가까운 노바까지 황폐하게 하였도다.
하였더라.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의 땅에 거주하였더니 모세가 또 사람을 보내어 야셀을 정탐하게 하고 그 촌락들을 빼앗고 그곳에 있던 아모리인을 몰아내었더라. 그들이 돌이켜 바산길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그들을 맞아 에드레이에서 싸우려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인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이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아, 오늘 본문 민수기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동편에서 아모리 왕 시혼 그리고 바산 왕 옥을 격파하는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실 때에 때로는 대적과 마주쳐 승리하게 하실 때도 있고 또 때로는 하나님께서 돌아가게 하실 때도 있지요.
아, 오늘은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 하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근데 바로 그 전에는요, 여러분, 승리가 아니라 돌아가도록 하셨었죠. 바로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에 보시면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해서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그 길로 말미암아 백성들의 마음이 상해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아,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에돔 땅을 돌아가게 하신 것은 이스라엘이 싸움을 못해서가 아니고 또 패할 것이기 때문에도 아니고 어, 그들이 아, 이제 선조 에서의 후손이었죠. 아, 결국 같은 형제끼리 싸우는 것을 하나님이 원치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돌아가게 하신 데는 반드시 이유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면 그 이유를 헤아리고 묵묵히 순종을 하든지 아니면 이유를 헤아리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내 인생을 돌아가게 하신 데는 이유가 있겠지, 이렇게 좀 생각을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이거를 참지 못하고 원망을 하는 겁니다. 사실 바로 그 앞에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옛날에 패배했던 그 호르마, 그 호르마에서 하나님이 다시 승리를 하시면서 믿음의 이 세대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심어주시죠. 그렇게 승리하게 하셨던 하나님이 돌아가게도 하시고, 그리고 다시 오늘 본문에 오면 이제는 승리하게 하십니다. 자, 이십일 절 오늘 본문 보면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신을 보내서 얘기를 합니다. 아, 아모리라는 말, 여러분, 이제 이 아모리는 여러 가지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먼저는 가나안 땅에 사는 가나안인을 이제 아모리 민족, 아모리 족속 이렇게도 하고, 또 아, 요단 동편에 있는 시혼과 옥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을 아모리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아, 근데 이 아모리 지역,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의미로 사용이 되었고, 이 아모리 지역의 왕인 시혼에게 이스라엘이 사신을 보냅니다. 왜 보내느냐? 이십이 절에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그러니까 땅을 통과할 수 있도록 허락해 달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허락을 하지 않으면 바깥으로 빙 돌아가야 되는데, 여러분, 이 나라의 경계라는 게 그렇습니다. 살만한 땅까지가 경계고, 경계를 벗어나면 사실 살만하지 못한 땅이죠. 아주 척박하고 덥고 힘든 곳입니다. 그러니까 살만한 땅으로 어, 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 그러니까 그 밖을 돌아가면 이 행군 자체가 워낙 힘들고 어려워서 이제 가기가 참 힘든 곳이죠. 그래서 지나가게 하소서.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지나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가리이다. 그럽니다.
어, 왕의 큰 길로만 가리이다. 여러분 참 이, 얼마나 얌전하게 가겠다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절대 피해 입히지 않고, 어, 밭에 있는 거 따먹지도 않고, 어, 손해를 끼치지 않고, 어, 물도 혹시 얘네들이 와가지고 우물물이 오염되면 안 되니까, 아니면 우물물이 바닥이 나도 안 되니까 그런 거 절대 우리가 하지 않고 그냥 지나가게만 해달라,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여러분, 그 시혼 지역은요, 이게 땅 구성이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동편, 요단 동편에 가장 아래쪽에는 이제 에돔이 있고, 그 바로 위쪽에는 모압이 있고, 그리고 바로 위에 암몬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모압과 암몬 사이에 이 아모리 족속들이 이제 사는 이제 헤스본, 헤스본이 있습니다. 그리고 헤스본 위에 암몬, 그 위에 바산 쪽에 있는데, 바산은 아주 비옥한 지역이죠. 이 아모리 지역도 사실 안쪽으로 좀 들어가면 어, 이제 상당히 이제 비옥한, 특히 이제 포도 농사가 아주 잘 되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쪽 지역, 요단 동편을 이제 이용해서 이제 성지순례를 가면 이제 이 아모리 지역도 가고 바산 지역도 가는데, 그쪽으로 쭉 내려가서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페트라, 에돔 지역이 페트라, 페트라로 이제 요단 동편을 따라 쭉 내려가면 이 에돔 지역까지, 페트라가 있는 이 지역까지 보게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이제 가는 길 중간에 이 모압과 암몬을 보면 아주 비옥합니다. 아, 포도도 잘 되고 거기에 포도주도 유명하고, 또 바산 쪽에 가면 이 바산의 암소 스테이크, 와, 끝내주게 맛있고 부드럽습니다. 여기를 이제 지나가는 아주 비옥한 길인데 절대 탐내지 않고 그냥 가겠습니다. 이렇게 부탁을 하죠. 자, 그러자 이십삼 절에 시혼이 이스라엘이 자기 영토 지나감을 용납하지 않고 이십삼 절에 그 백성을 다 모아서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오게 됩니다. 어, 싫다는 거죠. 어, 싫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막 싸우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때 이스라엘이 이십사 절에 칼날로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그 땅을 아르논에서 얍복까지 점령하여 암몬 지역에까지 미쳤다 그럽니다. 여러분, 이 아르논은, 아르논은 이 모압과 이 에돔 지역 사이의 경계가 되는 아주 깊은 골짜기입니다. 아, 그래서 아르논에서 얍복은 저 위에, 야곱이 얍복 강가에서 기도했죠. 얍복까지 완전히 다 점령을 해서 어마어마하게 큰 땅을 차지하게 된 것이죠. 자, 여러분, 큰 승리를 거뒀습니다. 큰 승리를 거뒀어요. 어, 이런 거 보면 이스라엘이 싸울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고, 아, 아, 싸울 있는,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중요한 건, 아, 이스라엘이 항상, 아, 누구의 뜻에 서 있느냐, 누구의 편에 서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내 뜻대로 싸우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싸우는 거죠. 항상 전쟁 앞에 이스라엘이 물어야 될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누구의 편에서 싸움을 하느냐는 겁니다. 승리하느냐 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편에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 남북전쟁 때 미국의 그 유명한 이 그랜트 장군이라고 있죠. 이 그랜트 장군이 한 아, 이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이 부하 장수가 아, 장군님, 우리 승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러자 이 장군이 했던 유명한 말이, 야, 우리가 승리하느냐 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님이 과연 우리 편이신가 아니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앞에 서 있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아, 결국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가다가 공격해오는 이 아모리 왕 시혼의 세력에 싸워서 큰 승리를 거두고 그 땅을 차지합니다. 이십오 절에 이같이 그 모든 성읍을 빼앗고 아모리인의 모든 성읍 헤스본과 그 촌락에 거주하였으니 헤스본은 아모리인의 시혼의 도성이라 그럽니다. 여러분, 이 시혼성, 아, 시혼이 다스렸던 이 시혼의 도성 헤스본은 아, 지금도 가면 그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아주 큰 왕궁터가 있고요. 이 헤스본 도시에 가면 성읍에. 그리고 이 헤스본에서 바로 보이는 옆에 뭐가 지나가냐면 킹스 하이웨이, 왕의 대로가 지나갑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 이십이 절 보내, 끝에 보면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왕의 큰 길이라는 건 왕이 군사를 동원해서 전쟁을 수행하거나 행차를 할 때 다니던 큰 길, 일종의 그 당시로 하면 고속도로입니다. 이 킹스 하이웨이가 이 그 헤스본 옆을 이렇게 지나가죠. 그래서 저 암몬까지 내려가게 되는데 그 지역으로 이제 이 지역에 있는 이 헤스본 가장 중요한 성읍을 차지했습니다. 여러분, 헤스본 위에 딱 올라가면요, 사방이 다 보입니다. 요단 동편, 요단 서편, 북쪽, 남쪽 사방에 오는 사주 경계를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죠. 그곳을 손에 넣게 된 겁니다. 자, 이 승리 후에 시인의 노래가 소개됩니다. 너희는 이십이 칠 절에, 이십칠 절에 그러므로 시인이 읊어 이르되 너희는 헤스본으로 올지어다. 시혼의 성을 세워 견고히 할지어다. 헤스본에서 불이 나오며 시혼의 성에서 화염이 나와서 모압의 아르를 삼키며 아르논 높은 곳의 주인을 멸하였도다. 모압아, 네가 회를 당하여 화를 당하였도다. 그모스의 백성아, 네가 멸망하였도다. 그가 그의 아들들을 도망하게 하였고 그의 딸들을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포로가 되게 하였도다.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헤스본을 디본까지 멸하였고 메드바에 가까운 노바까지 황폐하게 하였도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시는 뭐냐면 헤스본의 강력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헤스본이 이렇게까지 강력한데, 그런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들을 멸망시켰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놀라운 함께하심의 능력이 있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승리하고 나자 삼십삼 절에 이들이 다시 돌이켜 바산길로 올라갑니다. 자, 바산, 아주 비옥한 북쪽 지역입니다. 이게 쭉 올라가서 갈릴리 지역까지 가게 되는데 그 위로 이제 올라가니까 이번에는 바산의 왕 옥이 그 백성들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에드레이라고 하는 이 왕의 대로에 있는 큰 중간 접점 지점에서 싸우게 됩니다. 모든 백성을 다 동원한 거 보면 엄청나게 준비하고 긴장해서 온 것이죠. 자, 이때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삼십사 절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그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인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하라. 그러니까 믿음으로 나아가라. 왜? 하나님이 넘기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과 함께 전쟁을 하는 와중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중요한 것이 과연 내가 누구의 편에 있느냐가 중요해요. 하나님이 내 편이냐, 아니면 내가 내 편이냐. <laughs> 내가 내 편이면 안 되죠. 내 뜻대로 하면 안 되고 하나님 편에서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전쟁 가운데 나아가 싸웠더니 이에 삼십오 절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그렇죠. 대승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거 보면 이스라엘이 어, 승리하는 것, 때로는 돌아가는 것, 이런 것들, 이런 모든 과정 가운데 돌아간다고 불평할 것이 아니고 승리했다고 내가 승리했다고 자만할 것이 아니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 안에 있었구나라는 걸 깨달으며 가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승리도 주시고 그 다음 뭘 더 하십니까? 승리한 그곳에 영토까지 더해 주시죠.
그러니까 여러분, 영토를 원래 하나님이 주시려고 했던 이 영토가 아닌데 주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다 보니 영토까지 허락하셨습니다. 그것도 아주 비옥한 영토를 허락하셨죠. 그렇다면 허락하지 않는 전쟁을 굳이 싸울 필요는 없습니다. 돌이켜야 되고 돌아가야 되고 또 돌아갈 때 절대 불평불만을 하지 말아야죠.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하며 묵묵함으로 갈 수 있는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승리도 주시고 때로는 돌아가기도 하실 때 절대 원망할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혈기가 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욱하는 생각이 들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내 뜻대로 확 해버리고 싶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왜요? 아, 그때 중요한 건 온통 내 뜻과 내 분노와 내 혈기와 내 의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절대 앞서가지 말고 매 순간 기도하며 하나님, 제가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자, 이런 중심으로 날마다 우리의 일상을 맡기며 갈 때, 아, 때로는 돌아가는 것 같기도 하고 때로는 더딘 것 같기도 하더라도 결국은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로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한날도 그런 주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한날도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우리의 걸음을 맡깁니다. 때로는 돌아가는 것 같고 때로는 더딘 것 같더라도 주의 뜻만을 의뢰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